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내 할 일을 찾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 세상엔 지나치게 얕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난 가진 게 없어요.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있어요. 기회를 잘 탈 줄 압니다. 그래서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기가 막히게 인생을 잘 피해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당장은 잘 되는 것 같이 보이죠. 그런데 남의 힘 빌어서 사는 사람은 뿌리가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쓰러지고 맙니다. 세상은 약삭 빠른 사람만이 승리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승리자는 최후에 웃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미련하고 바보스럽지만 최후의 1분이 남았다 할지라도 그 순간까지 정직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사는 사람이 참된 인생의 맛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최후의 1분을 기가 막히게 처리하는 한 사람의 얘기가 나옵니다. 누가는 이 사람의 직업을 청지기라 했어요. 그런데 여기 나온 청지기는 좋은 청지기가 아니라 약삭빠른 청지기입니다. 한마디로 남의 돈 떼먹고 남의 돈 갖고 제 마음대로 한 사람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신앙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전혀 타당치 않은 말입니다. 근데 주님은 이 청지기가 지혜롭다는 거예요. 도대체 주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신 그 저희가 뭘까요?
본문의 얘기를 좀 더 알기 쉽게 풀이하면 이렇습니다. 어느 부자가 장기간 해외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자기 일을 젊은 청지기에게 맡겼어요. 이 청지기는 처음엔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중에 돈이 들어오고 물질이 쌓이기 시작했어요. 항상 문제는 없는 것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풍족한 데서 넘치는 데서 출발하는 겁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돌아오지 않자 딴 마음이 생겼어요. 아니지, 내가 바보처럼 열심히 일해서 주인만 좋은 일 시킬 필요가 없지 않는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데 이 돈 갖고 한번 멋지게 굴려보자. 이렇게 해서 흥청망청 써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주인에게서 연락이 온 거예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고국에 들어가게 될 거다. 그러니 그동안의 영업 실적과 회계장부를 잘 기록해서 보고하거라. 이러니까 청지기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만일 재무조사 받게 되면 해고되는 건 두말할 것도 없거니와 있는 걸 다 물어내야 할 판입니다. 그렇다고 주위엔 누가 도와줄 사람도 없어요. 이 청년은 밤새껏 고민 고민하다가 한 가지 꾀가 떠오릅니다. 그렇다. 우리 주인에겐 빚진 자들이 많이 있지 않은가? 일단 이 사람을 만나서 일을 추진시켜보자. 그 다음날 아침 기름 100말을 빚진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당신의 갚지 못한 빚이 기름 100말로 되어 있는데 내가 봐줄 테니 어서 약속증서를 갖고 오라. 그러면 내가 50말로 감해서 써주겠노라. 이번엔 밀 100석을 빚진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에겐 내가 20석을 감해서 80석으로 해줄 테니까 그리할라. 선심을 썼습니다. 이 청지기가 이렇게 하는 데는 다 속셈이 있어요. 그가 이렇게 은혜를 베풀게 되면 빚진 사람들은 고마움을 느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는 그 은혜를 갚을 거라는 계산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인에게 비위 사실이 들켜 쫓겨나더라도 살 구멍이 생기는 거예요. 드디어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가만히 보니까 그야말로 가관도 아니에요. 재산은 말할 수 없이 축적이 났고 앞으로 받아야 할 일까지도 마음대로 처리해놨습니다. 이 사람은 공문서 위조에 공금 횡령죄까지 범하고 말았어요. 주인은 이 사람을 철석같이 믿었는데 이 사람은 주인을 배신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 갈 길 찾겠다고 주인의 재산을 마음껏 요리하면서 남의 환심까지 사려고 했어요. 근데 주인은 이런 부정직한 관리를 지혜롭다고 칭찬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정상적인 사고로서는 납득하기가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풀 열쇠는 바로 본문 속에 들어있습니다. 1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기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 14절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벌써 빠르신 분은 아, 이건 제자들에게 무언가 가르치시기 위한 비유로구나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비유에 나오는 부정직한 청지기들은 당시의 바리새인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물을 긁어 모으는 일에 혈안이 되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뻔한 겁니다. 한참 잘 돌아갈 때, 힘 있을 때, 권력 있을 때 모아두자는 거예요. 언제 어느 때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른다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앞일을 대비하기 위해, 자신의 목이 잘릴 걸 대비하기 위해서 사과상자에 돈을 쌓아놓고 스위스 은행에 돈을 빼돌려 놓자는 겁니다. 이게 속칭 세상적인 지혜인 거예요. 이건 누가 봐도 지탄받을 일이죠. 하지만 주님의 제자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의도는 다른 데 있었어요. 제자들아, 잘 들어둬라. 이 세상에 똑똑하고 약삭 빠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가만히 앉아 있어도 코베가는 세상이다. 두 눈을 똑바로 뜨고도 당하기 쉬운 세상이라는 거예요. 여기 성경의 기록대로 말한다면 이 세대의 아들들은 영원한 가치가 없는 내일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다. 그런데 빛의 아들인 너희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느냐? 우리 다른 건 다 그만두더라도 저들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준비성만큼은 우리 한번 칭찬해 줘야 하지 않겠니? 하는 거예요. 주인의 관심은 이 청지기가 옳다 그르다 판단하는 일이 아닙니다. 다만 그 돈을 다루는 청지기의 재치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청지기를 나쁘다고 하기 전에 그를 통해서 몇 가지 배워야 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이 비유 속에 숨어있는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9절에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랬죠? 불의의 재물이란 또 뭘까? 또 여기 나오는 친구란 누굴 가리키는 걸까? 친구를 사귀면 어떻게 사귀란 말일까? 10절에 보면 또 불의의 재물에 대한 설명이 거듭 나오고 있습니다. 불의의 재물에 충성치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맡기겠느냐? 모든 말들이 참으로 알쏭달쏭합니다.
이 세상에 원래 내 건 없었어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소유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만 관리하라고 맡겨주신 것뿐이지 내 건 아니었습니다. 나에게 건강 있는 거 내 거 아니에요. 주의 일 하라고 주신 거예요. 나에게 물질 있는 거, 명예 있는 거, 이게 다 주의 일 하라고 주신 겁니다. 심지어 내 아들, 딸까지도 내 거 아니에요. 주님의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것 아닌 것 같고 마치 내 것인 양 마음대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비유에 나오는 불의의 재물이란 내 것 아닌 그 모든 걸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내 것 아닌 것 갖고서 자유롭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것 때문에 얽매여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부자 청년이 밤중에 주님을 찾아왔어요. 어떻게 하는 게 영생을 얻는 길이냐 물었습니다. 주님의 대답은 간단했어요. 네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줘라. 그랬더니 이 청년은 심히 고민이 되어 머리를 떨구며 갔다고 했습니다. 돈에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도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돈에 대한 문제는 돈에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문제요, 신앙의 문제인 거예요. 돈이란 인간이 살아가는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도구는 도구로만 써야 합니다. 자, 이 비유의 핵심이 뭔지 아세요? 이 세상에 사는 길이 어떻게 하는 게 지혜롭게 사는 길이고 얕게 사는 길인가 하는 물음입니다. 여기 나오는 불의한 청지기를 보세요. 그는 자기가 살기 위해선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길을 찾아냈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제자들아, 이 세상에 소위 똑똑하다는 사람들을 봐라. 이들은 저마다 오늘을 위해서 그리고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질 않느냐. 이들은 영원한 가치도 없는 내일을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준비하고 있는데 과연 너희들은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 비록 옳지 않은 청지기가 옳지 않은 방법으로 미래를 준비했지만 준비했다는 그 사실만큼은 우리는 높이 평가해야 할 줄 안다. 저 불의한 청지기에서 그 지혜를 배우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우리 미래를 위해서 뭘 준비해야 합니까? 뭘 어떻게 투자해야 합니까? 우리가 이 불의한 청지기에서 배울 게 뭐가 있습니까? 첫째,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삼으라는 거예요. 오늘날 안티 기독교 운동, 반 기독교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즐겨 쓰는 말이 있어요. 기독교를 개독교라 그래요. 목사를 먹사라 불러요. 성경을 똥경이라 그럽니다. 이들이 외치는 말을 들어보세요. 아주 섬뜩합니다. 정말로 우리 기독교가 깨닫고 반성해야 할 점을 아주 예리하게 지적하고 있어요.
우리는 기독교가 스스로 정화할 능력이 아예 없거나 상실했다고 판단한다. 그동안 물질적 축복과 기복을 파는 종교업자들이 수많은 선량한 시민들을 예수 천당 불신 지옥으로 협박하고 공영화된 교회는 거대한 기업처럼 돌아간다. 천민 자본주의가 판치고 교회의 외적 성장과 신도의 양적 팽창이 목사의 성공으로 치부되는 현실에서 신도들은 결국 현금 지급기 노릇만 죽어라고 하고 있다. 이렇게 계속되는 얘기인데 하나도 틀리지 않아요. 아주 예리하게 기독교의 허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뭡니까? 오늘날 교회에서 돈 돈 외치고 있고 그 돈 갖고 제대로 일하지 않고 몽땅 자기 욕심 채우는 데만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불의한 청지기와 뭐가 다를 게 있겠습니까? 이번엔 우스운 얘기 하나 할게요. 태국엔 아주 유명한 코끼리 서커스단이 있다고 합니다. 이 코끼리가 사람 말을 아주 잘 알아듣고 잘 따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관광단이 여행사를 통해서 이걸 구경하러 갔다고 합니다. 이 속엔 미국에서 온 목사님도 끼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코끼리 조련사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자, 이 코끼리 눈에서 눈물을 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단 오직 말로써 이 코끼리를 감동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의별 사람들이 다 나왔죠. 이 코끼리를 웃겨서 눈물 나게 하거나 슬프게 해서 눈물 나게 해보려고 했지만 이 코끼리는 전혀 꿈쩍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왔다는 목사님이 코끼리에게 다가가 그의 귀에 대고 뭔가 속삭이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코끼리가 눈물을 흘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코끼리 조련사가 물어봤죠. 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이 코끼리가 눈물을 흘리느냐? 이 목사님 말, 나는 미국에서 이민 목회하는 목사다. 그랬대요. 그러니까 코끼리가 딱해서 울더라는 거예요. 이번엔 또다시 조련사가 질문합니다. 자, 여러분 가운데 코끼리 앞다리 둘을 들게 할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단 이것도 말로 해야 합니다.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도 그 목사님이 나와서 코끼리 귀에 대고 뭔가 속삭입니다. 그랬더니 그 즉시 앞다리를 번쩍 들더라는 거예요. 하도 신기해서 물었죠. 도대체 무슨 말을 했니?
너 나 따라 미국 가서 같이 이민 목회할래? 그랬더니 놀라서 발을 번쩍 들더라는 거예요. 왜 안티 기독교 운동이 일어나는 겁니까? 우리 믿는 자들이 제구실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주님의 진정한 친구들은 누구였습니까? 병든 자, 억울한 자, 포로된 자, 과부, 소외된 자, 억눌린 자였습니다. 바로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에게 대한 게 바로 나에게 한 거라고 주님은 말씀했습니다. 적어도 이 불의한 청지기 눈엔 가난한 자, 억울한 자, 병든 자들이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이들을 돌봤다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투자라는 겁니다. 이게 가치 있게 사는 거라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이 청지기에서 배울 점은 지극히 작은 걸 잘 다루는 법을 배우라는 겁니다. 여러 주석책을 찾아봤어요. 도대체 이 청지기가 한 게 뭘까? 여긴 어떤 사연이 있었나 조사해봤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누가 돈 빌려줄 땐 이자 받고 돌려줍니다. 이 청지기도 이자 받고 많은 돈을 빌려줬어요. 가난한 사람이 원금 갚는다는 게 어디 그리 쉽습니까? 우리가 크레딧 카드 써봐서 알잖아요. 좀처럼 해선 원금이 까지지 않아요. 그래서 없는 사람은 늘 빚더미 위에 살게 돼 있습니다. 허덕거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가 이자를 챙긴 만큼 채무자의 빚을 갚아준 거예요. 다시 말해서 원금을 갚아줬다는 거예요. 이게 잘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청지기의 이런 행위를 보면서 엉뚱한 말씀을 하십니다. 10절이죠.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가 큰 것에도 충성한다. 무슨 말입니까? 성경이 특별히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열의 하나에 대한 법칙입니다. 열 가운데 하나는 지극히 작은 거예요. 하지만 이건 하나님의 약속 어음이요 보증수표입니다. 이 하나에 충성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넘치도록 채워주신다고 했습니다. 금세기 최고의 부자라고 하면 빌 게이트를 말합니다만 이 사람 이전에 그 최고의 거부였던 J.D. 록펠러는 이런 원리를 제시해 줍니다. 10, 10, 80 원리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기 수입의 첫 번째 10%는 하나님께 드리는 11조이고 두 번째 10%는 저축이고 나머지 80%는 자유롭게 쓰라고 하는 경제 지침인 거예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먹고 살 돈도 없는데 무슨 십일조냐. 그래도 하세요. 굶더라도 하세요. 허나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굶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건 구약 대대로부터 내려오는 예배와 헌신의 본질인 거예요. 열 가운데 하나를 바쳤다는 건 우선순위의 선언인 거예요. 나의 경제생활에서 하나님이 우선이라는 믿음의 선언이 담겨 있는 겁니다. 한 신학자는 십일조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1. 십일조는 재물을 성화시켜준다. 2. 십일조는 돈을 질서 있게 한다. 3. 십일조는 하나님께 표준을 맞춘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물질의 어려움을 당하고 싶지 않습니까? 한번 이 열의 하나의 법칙을 실행해 보세요. 허나 이건 비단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가장 원초적인 축복의 비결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비유가 가르쳐주고 있는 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한 행위에 대해서 계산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의 얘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그랬어요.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런데 그날 밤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이 부자는 그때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그러면서 깨닫는 게 있었어요. 아, 내 목숨이 내게 아니요, 내 물질도 내게 아니로구나. 우리 인생에겐 하나님께서 계산하자고 하시는 결정적인 순간이 올 때가 있습니다. 히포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네 자신을 알라 그랬어요. 이 말은 언제나 진리입니다. 나는 창조주가 아니에요. 나는 피조물입니다. 청지기예요. 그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비유 속에 나타난 불의한 청지기가 지혜로웠다고 칭찬받을 수 있었던 건 바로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누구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시 오늘의 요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또 10절 보면 작은 것으로 만족하고 즐거워하는 자에게 더 큰 걸 맡겨주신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가진 걸 즐거워하는 자가 내일에 더 큰 걸 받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이 물질에 관한 게 정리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 인생도 제대로 관리되지 않을 겁니다. 자, 우리 인생의 최고 경영관리자는 누굽니까? 그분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분을 우리 인생 관리자로 모시고 후회 없는 삶 살 수 있길 간절히 기원합니다.